삼십오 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자, 삼십오 번에 두 함수가 있는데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이렇게 곱해져 있어요. 얘가 얼마가 된다? x의 사 승 빼기 일이다. 자, 이렇게 돼 있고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의 여기에 제곱에 뒤에 있는 게 얼마가 되느냐면 g prime x의 디엑스입니다. 이게 백이십이다 라고 되어 있고 우리가 구해야 될 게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x 세제곱의 에프엑스의 디엑스의 값이 얼마가 되느냐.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낯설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처음부터 이 생각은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아 이거 부분적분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원함수와 도함수가 같이 공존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이제 식을 건듭니다. 식을 건드는데 어떻게 건드는지 좀 보세요. 자, <clears throat> integral 있습니다. 원함수가 있고 도함수가 있을 겁니다. 원도가 있어요. 그러면 자, 뭐로? 원원으로 만들어줍니다. 도함수는 적분해가지고 원원으로 만들어줍니다. 원원으로 만들어주고 원함수였던 거는 도함수로, 도함수였던 거는 원함수로 엇갈리게끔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잘했나요? 그래서 누가 여기는 누가 미분됐는지 적분됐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이건 확실하잖아. 확실한 거 아니야? 확실한 거 키부터 먼저 사용하는 거야. 쟤부터 들어갑니다. 자, 결과론적으로 다 연결이 되게끔 만들어 놔야지. 그러니까 딱 이제 틀 자체가 만들어져 있어야지만 문제가 풀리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 봅니다. 얘가 뭐야? 도함수죠. 누가 보더라도 도함수입니다. 얘가 원함수입니다. 그럼 제일 처음에 뭐 해야 돼? 원원으로 바꿔야 돼. 맞죠? 원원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의 원은 그대로 원이라고 둡니다. 그 다음에 지엑스입니다. 됐죠? 그리고 원, 원에 마이너스 일이랑 일까지. 첫 번째 거 마이너스 붙여주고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원함수였던 거는 도함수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얘 미분해야 되겠죠. 이에프엑스의 에프프라임엑스입니다. 이에프엑스의 에프프라임엑스입니다. 그 다음 뒤에 있는 거는 도함수였던 거는 원함수로 그냥 지엑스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됐죠? 됐죠? 연습하잖아. 이것만큼 쉬운 게 없어. 왜냐하면 정해져 있잖아. 발산하는 방법이 정해져 있으니까. 여기 봅시다.
여기 봅시다. 에프엑스가 여기는 에프엑스가 몇 개 곱해져 있어요? 두 개 곱해져 있죠. 그럼 뭐로 처리할 수 있어요? 얘로 처리할 수 있잖아요. 이게 에프엑스, 에프엑스 지엑스는 아 여기가 엑스 사승 빼기 일인데 일 집어넣고 영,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영, 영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뒤에 있는 거 얘는 아 여기가 이는 밖으로 빼내면 되겠고 여기는 이 녀석이 엑스 사승 얼마? 빼기 일이 되는 거고 prime x입니다. 자, 이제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는데 자, 한번 볼게. 자, 얘가 마이너스 이인데 이 전체 값이 백이십이 된다는 얘기니까 여기는 요 녀석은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는 마이너스 육십이 되겠죠. x의 사승 마이너스 일에 f prime x의 dx입니다. 보이죠? 이제 보여야죠. 누가 원함수고 누가 도함수인지 보이잖아요. 보여요. 아, 쌤. 도함수고 얘가 원함수입니다. 오케이? 도함수고 얘가 원함수입니다. 그러면 다시 씁니다. 도함수는 어떻게 해준다고? 두 번 쓴다는 얘기야. 쉽게 얘기해서 아 얘는 부분적분 두 번 했다 이 얘기야. 답을 내기 위해서. 자, 그리고 원함수를 미분을 탁 하니까 기분이 좋아져요. 맞죠? 나오잖아요. 이해되시죠? 자, 저렇게 됩니다. 따라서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일에 원함수는 원함수 그대로 가고 뒤에는 에프엑스라고 적고 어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integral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원함수는 미분합니다. 그래서 사 엑스의 세제곱입니다. 도함수는 에프엑스가 됩니다. 여기에 디엑스죠. 얘가 뭐예요? 여기는 요 부분을 뭐? 적분한 게 내가 원하는 답이죠. 오케이? 됐어? 원하는 답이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져 버렸네. 일 집어넣어도 영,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도 영. 그러니까 결국에는 답은 얼마? 마이너스 사로 약분하면 되는 거니까 답은 십오가 되겠지. 오케이? 저런 방식으로. 다 됐어요? 자, 얘가 이제 십구 년도, 그러니까 십구 년도에는 이런 식의 문제가 나왔다면 요즘에 이렇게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미적분 문제를 정말 많이 낼 수 있었는데 지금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딱 여덟 문제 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딱 여덟 문제 내고 여덟 문제인데 책이 막 이만큼 하잖아. 이만큼을 여덟 문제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완전 꽉꽉 눌러 담습니다. 눌러 담아가지고 한 문제에 치환적분, 부분적분 오만 가지 다 들어오게끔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런 류의 문제들 이제 풀 겁니다. 자, 어디 보시느냐 하면 자, 어, 삼십육 번 봅시다. 삼십육 번 바로 옆에 삼십육 번 있죠? 삼십육 번 같이 한번 봅시다. 음.
아, 그런 문제가 아니구나. 한번 해보자 그냥. 그냥 볼게. 삼십육 번 해본다. 음. 자, 미분 가능한 두 함수 f와 g가 있습니다. f와 g가 미분 가능하대. 이건 민감하게 봐야 돼. 미분은 가능하다는 얘기야. f와 g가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x분의 fx의 미분한 게 x제곱에 얼마가 된다? 이의 마이너스 x승의 제곱입니다. 그리고 뒤에 gx가 있죠. gx가 있는데 이게 이의 사승분의 사의 integral 일에서 x까지. 자, 이의 t승의 제곱에 에프티야. 음. 다 됐죠. 다 됐고 조건이 한 개 더 있네요. 조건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에프 일이 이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에프 이 마이너스 지야. 얘들아, 나중에 이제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돼. 평가원 문제들 다 정리할 거 아니야, 맞지? 평가원 문제들 다 정리할 거야. 여러분들 다 정리를 할 건데 정리하다 보면 계속 나왔었던 건 또 계속 나와. 계속 나와. 계속 되풀이 되잖아. 근데 되풀이 되는데 그거를 체크를 안 하고 계속 넘어가는 거야. 얘 딱 보잖아요. 뭔 생각이 들어야 돼? 누구 필요한데? T가 필요한 거야. 저 혼자서는 뭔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적분을 하려면은. 오케이? 됐죠? 네, 그 얘기를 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딱 맞아 떨어집니다. 뭐가 맞아 떨어지느냐? 아, 봅시다. 자, 갑니다. 이제 들어보세요. 왜 이렇게 할까? 됐어요? 예. 됐죠? 그럼 어떤 상황이야? 아, 어떤 상황이 될 거냐 하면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런 부분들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이죠? 잘 보세요. 네, 헷갈린다 그랬어요. 나 분명히 헷갈린다 그랬어. 얘는 원함수야, 도함수야? 여기서 그러면 원함수로 봐야 될까, 도함수로 봐야 될까? 원함수로 봐야지만 미분을 쳐가지고 이쪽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 이해돼요? 그럼 얘는 뭐라고 봐야 되겠어요? 적으셔야 돼. 그러니까 자기가 이게 긴장되고 시험 칠 때는 적어놓고 도함수인지 원함수인지 적어놓고 시작을 해야지만 나중에 안 헷갈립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얘가 도함수고요. 얘가 원함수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 이의 사승분의 사는 그냥 그대로 앞에 있을 거고, 자, 중괄호 일단 열고 시작합시다. 자, 도함수를 뭐 해야 돼? 원래대로 바꿔줘야 돼. 맞죠? 도함수를 원래대로 바꿔줘야 되는데, 자, 얘는 이제 생각을 해야지. 누구야? 누구 미분하면 쟤 나오죠? 누구 미분하면? 이의 t승의 제곱을 미분하면 이티가 나오니까 이로 나눠주면 되겠지. 오케이? 이렇게. 됐죠? 그리고 원함수로 바꿨습니다. 원함수는 그냥 그대로 뒤에 t분의 에프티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이해되죠? 이 뭐 부분적분하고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얘는 얘는 미분의 역을 사용해서 이쪽으로 만들어줍니다. 다 됐죠? 자, 요렇게 하고 누가? 이라고 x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integral 일에서 x까지 적고요. 이거 그대로 원함수로 바꿔준 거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미분할 거잖아요. 얘를 미분하잖아. 미분한 게 위에 적혀 있잖아요. 오케이? 미분한 게 위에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구분을 잘 하시면 된다. t로 바꾸면 되겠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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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바꿔주시면 됩니다. 곱하기 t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요. 자, 여기에 dt가 붙겠죠. 하다 보면 막, 아, 너무 자연스러운 형태의 방향이 만들어질 거란 말이지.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됐습니다. 중괄호 닫으면 되겠죠. 자, 다 됐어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고, 쭉 가서 지엑스입니다. 얘가 지엑스입니다. 지엑스가 되는 거고, 자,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제 보자고. 지엑스가 얘가 되는데 내가 원하는 건 이잖아. 맞죠? 그래서 지이를 집어넣으면 여기에 이가 들어갈 거고 이가 들어가겠지? 이제 이 적어볼게. 지이야. 이것은 이의 사승분의 사에 중괄호 일단 열릴 거고, 자, x에 이가 들어갑니다. x에 여기 이 들어가고 여기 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분의 이의 t승의 제곱에 곱하기 t분의 에프티가 되는데 여기에 일하고 여기에 이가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integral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근데 제일 끝에는 너무 간단하죠. 그냥 t제곱에 dt가 된다는 얘기라고. 오케이? 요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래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겠죠. 잘했죠? 자, 이제 계산합시다. 얘는 집어넣으시면 사분의 사분의 이의 제곱에 에프 이가 됩니다. 됐죠? 하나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이의 에프 일입니다. 이렇게 정리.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는 삼분의 x 세제곱이니까 맞나? 삼분의 음. 삼분의 t의 세제곱이니까 여기에 이 집어넣고 일 집어넣어서 계산해 주시면 얼마가 나오죠? 됐지? 어디 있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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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가 날라갔구나. 이가 없구나. 여기 이분의 일 있어야 되겠네. 이 있어야 되겠네. 그럼 여기 이가 있어야 되겠네. <clears throat> 이를 집어넣어주면 육분의 팔. 육분의 팔에서 누구를 빼준다? 육분의 일을 빼주면 되겠죠. 됐죠? 이렇게 하나. 그러면 여기서 이걸 빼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런 형태가 됩니다. 다 됐죠? 이렇게 됐지? <clears throat> 맞죠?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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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분의 팔, 육분의 일. 아, 분수 나오니까 짜증나네. 이분의 일, 여기 이분의 일. 이렇게 이분의 일 여기 나옵니다. 이분의 일 여기 나올 거고 이제 정리 한번 해봅시다. 사분의 이의 제곱에 에프 이가 있을 거고 얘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될 거고 얘랑 얘랑은 마이너스 육분의 칠이죠. 그 다음에 이의 사승분의 사가 되니까 얘를 이렇게 곱하고 얘를 이렇게 곱해가지고 정리해 주시면 되는데 숫자가 한번 보자고. 뭐 계산합시다. 뭐 별 수 없잖아요. 삼, 삼 해주면 음, 끝나겠네. 자, 얘, 얘 계산해 주시면 지 이가 되고 얘랑 얘랑 계산해 주면 에프 이가 되는데 이제 끝났어요. 얘를 이쪽으로 넘겨주면 끝이잖아요. 오케이? 얘를 얘를 이쪽으로 넘겨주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이의 사승 이의 사승분의 사 마이너스 이의 사승분의 사라고 하고 삼분의 오죠. 삼분의 오입니다. 됐죠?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저기에서 답이 나오겠죠. 그래서 답이 나오겠지. 됐죠? 그래서 저렇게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최근 문제 한 개만 풀고 마무리 지을게요. 어디 보시느냐 하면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삼 번. 자, 이제 느낌 어느 정도 왔을 거라고 봐. 느낌 어느 정도 왔을 거라고 보고 원함수가 뭔지 도함수가 뭔지 구분 잘 하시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삼십삼 번입니다. 자, 삼십삼 번에 <clears throat> F가 미분 가능하고요. G가 연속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제일 끝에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있어요. 에프엑스가 ln 일 플러스 x의 f prime x 그거 분의 위에 있는 게 얼마가 되느냐면 gx입니다. 됐죠? 이런 형태. 자, 그리고 나서 조건이 에프 일이 얼마가 된다? 사 엘엔 이가 되더라 라는 거고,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gx가 삼십사야. 여기 dx 붙여야 되겠죠. 삼십사라는 거랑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x의 gx의 dx가 오십삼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네. 제일 끝에 우리가 구해야 될 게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x의 e의 fx의 dx의 값이 도대체 누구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자, 가봅시다. 음. 오케이. 얘를 적분을 일단 해야 되는 상황이고, e의 에프엑스승 이거를 미분하고 뭐 이렇게 하면 좀 특이해요. 좀 특이한 상황입니다. 얘는 미분하는 게 일단 좀 편하긴 해요. 적분하는 것보다 미분하는 게 조금 더 편하긴 한데, 자, 좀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 있는 이 부분 보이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밑이 밑으로 가야 하면, 그러니까 얘를 만들어야 됩니다. 밑이 밑으로 가야 했습니다. 이것이 일 플러스 x의 f prime x의 그것분의 gx가 됩니다. 다 됐죠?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어? 됐지? 자, 근데 음. 얘들아, 이거 미분 어떻게 하지? 미분 어떻게 해왔는데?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렇게 해왔지만 미분을 하든 적분을 하든 이 x승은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안 사라지잖아. 맞지? 그래서 어떻게 해줬느냐? 어차피 이 x승으로 묶어낼 거니까 여기 있는 거 이엑스 한번 적고 여기 있는 거 x 한 x제곱 적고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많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맞죠? 이거 미분하면서도 좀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봅시다.
자, 뭐를 조금 보실 수가 있을 거냐 하면 <clears throat> 이제 찾아야 돼요. 뭐를? 이게 연관성, 서로서로 연결고리를 찾아야 되는데 얘를 좀 보니까 얘를 좀 보니까 x의 e의 에프엑스승을 다른 거 하기는 조금 힘들지만 얘를 미분하는 방향은 열, 열려져 있습니다. 맞죠? 미분하는 방향 일단 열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 때문에 이런 발상을 하는 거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해가지고 적어주시면 누가 되느냐? e의 에프엑스승으로 묶어냈었을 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서 에프프라임엑스가 등장하니까 x 에프프라임엑스가 등장. 당연히 누구나 삼십 번 정도를 건들 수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건드려야 되는 사람들 이 정도 발상을 해야 됩니다. 네, 보여요? 보이죠? 분모에 붙어 있습니다. 이 에프엑스승이 두 개 곱해져 있으니까 당연히 어떤 생각을 해야 돼? 이쪽으로 넘길 생각을 해야죠. 오케이? 넘길 생각을 해야 되죠. 이해되세요? 넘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위에 가봅시다. 위에 가보면 아, 이 녀석을 이렇게 바꿉시다. e의 에프엑스승에 일 플러스 x의 에프프라임엑스의 값이 누가 된다? 지엑스가 되는데 얘가 곧 누가 되느냐 하면 얘가 얘가 x의 e의 에프엑스승을 미분하면 얘가 되는 거야. 됐죠? 됐죠? 미분하면 얘가 됩니다. <clears throat> 얘를 미분했었을 때 얘가 된다 라는 거고, 쭉 다시 한번 적어봅시다. x에 e의 에프엑스, 이제 뭐가 남았느냐? 뭐를 도함수로 보고 뭐를 뭐를 도함수로 볼지가 조금 남아있네요. 됐죠? 자, <clears throat> 여기 한번 봅시다. 얘가 원함수가 일까 도함수일까? 물어봅시다. 이제 원함수일까 도함수일까? 만약에 한다면 얘를 보시면 이거를 적분하는 방향이 열려있는 게 아니라 미분하는 방향이 열려있는 거잖아. 미분하면 지엑스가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됐죠? 하, 어디 있니? <clears throat> 여기 있죠.
똑같아요. 뭐만 차이 나는데? 여기서는 문제에서 주어진 거고, 맞죠? 여기서는 내가 만든 거잖아. 맞죠? 내가 만든 거야. 내가 만든 거잖아. 그러면 아, 당연히 얘는 원함수입니다. 이해되세요? 얘가 원함수입니다. 근데 뭐? 도함수는요? 그렇지. 얘를 이제 숨겨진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숨겨진 일입니다. 숨겨진 일은 뭐예요? 도함수입니다. 미분하면 일 되는 거니까. 오케이? 언제 해봤는데? 해봤어요. 엘엔엑스. 이거는 뭐 교과서에 있는 거니까. 맞죠? 여기 숨겨진 일을 해가지고 얘를 도함수로 두고 얘를 원함수로 둬가지고 얘는 미분 때리고 얘는 적분 때리는 거 했잖아요. 오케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발상도 할 수 있죠. 삼십 번이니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억지가 아니고 얘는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럼 갑니다. 도함수죠. 얘가 도함수입니다. <coughs> 도함수니까 원, 원으로 갑니다. x의 제곱에 얼마야? 이의 에프엑스. 됐죠? 요거 x랑 요거 곱하면 되는 거니까 이라고 합니다. 다 됐죠? 마이너스 integral 일, 이 적습니다. 여기 x라고 합니다. 다 됐나요? 여기 x라고 하고 얘가 원함수니까 원함수를 미분하려고 하는데 미분하는 걸 직접 정리하지 말고 지엑스라 적는 이유는 뭘까요? 써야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거 써야죠. 이 처리하려고. 이게, 이게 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은 문제 조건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가 적절하겠죠. 이게 오십삼이라는 얘기야. 됐나요? 얘가 오십삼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얘가 오십삼입니다. 집에 가서 해봐. 집에 가서 해보면 분명히 잘 안 될 거야. 안 되는 게 당연하죠. 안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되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해. 자, 사의 이의 에프입니다. 집어넣고 마이너스 이의 에프 일입니다. 됐죠? 그러면 이 값과 이 값만 알아내면 되는데 잘 들어봐봐요. 조건 이거 썼어요. 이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썼지. 안 썼는데 얘가 엘엔 십육이지. 제가 엘엔 십육이잖아. 얘가 엘엔 십육이다라는 얘기는 아니 뭐 엘엔 여기 대입해도 상관없고 아니 밑, 밑으로 가야 해도 상관없고 이거는 십육입니다. 그럼 이거 썼죠. 누구 남았어요? 안 썼죠. 안 썼으니까 여기 이 값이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됐죠? 그래서 탁탁탁 다 맞아 떨어지는데 자, 이제 마무리 한번 지어봅시다. 자, 보세요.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다는 걸 아셔야 돼. <clears throat> 얼만데 이거 계산하면? 뭐라고 해야 되니? 물어보자. 이 계산하면 얼만데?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집, 집어치우고 이게 집어치우고 얘 계산하면 얼만데? 에프 이에서 에프 일을 빼는 거죠. 맞죠? 똑같은 거야. 얘 부정적분 알아요? 몰라요? 미분하면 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미분하면 얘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에 누구? 이라고 이 집어넣으면 게임 끝입니다. 이해되세요? 됐죠? 얘는 누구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그래서 일하고 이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자, 얘 마이너스 이의 에프 일이 됩니다. 다 됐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녀석이 일에서부터 이까지 얼마라고 했어? 인가? 삼십사인가? 삼십사고 얘가 얼마라 그랬어요? 십육이라고 아까 전에 했죠? 십육이라 했으니까 넘겨주고 이로 나눠주면 얘가 얼마 나온다? 이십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십오 나올 거고 나머지 산수 싹 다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집에 가서 요 세 문제 자기 걸로만 만들어내기 위해서 조금 계속 연습하셔야 됩니다. 계속 연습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얘기했지만 음. 이제 삼십오, 삼십육은 워낙 출제가 많이 되었었고 오래됐으니까 충분히 쟤는 학교 시험 문제로 나올 수가 있고요. 이거는 뭐 올해 나왔으니까 나오겠나? 나오지. 좀 관심 있는 선생님들은 내시니까. <laughs> 자, 그렇게 좀 해보시고 이제 고쟁이 위주로 일단 낼게요. 고쟁이 위주로. 이백육에서 쭉 가서 어디까지? 이백이십오까지. 이백육 페이지에서 이백이십오 페이지까지 좀 해봐, 해보셔야 돼. 뒤로 미루지 말고. 그 다음에 이백삼십이에서 아니다. 이백삼십칠에서 이백삼십칠에서 이백사십일. 그 다음에 또 좀 보셔야 돼요. 이백삼십이에서 이백삼십오. 음. 나머지는 나랑 같이 좀 하고 하시면 되겠네. 자, 요렇게 좀 해주시면 된다. 됐죠? 자, 얼마 많지가 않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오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